안녕하세요. 출근길 성경입니다. 오늘은 2014년 5월 5일 어린이날이고요. 쉬는 날이고 모두 즐겁게 좀 놀 수 있는 날이지만 또 그래도 이런 날일수록 더 일하셔야 하는 분들이 또 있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오늘도 출근길 성경이란 이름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5장. 내 아들아, 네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 발은 사시로 내려가며 그 걸음은 음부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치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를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잠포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몸, 네 육체가 쇠폐할 때에 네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모든 악에 거의 빠지게 되었었노라 하게 될까노라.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겠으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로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으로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삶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무르 같으니 너는 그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을 인하여 죽겠고 미련함이 많음을 인하여 혼미하게 되느니라. 잠언 5장이었습니다.
22절에 보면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죽겠고 미련함이 많음을 인하여 혼미하게 되느니라. 사실 어제 제가 좀 큰 태풍과 같은 일들이 지나갔거든요. 요즘에 굉장히 많은 오해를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오해를 받고 있고, 그리고 또 사실 악으로 틈타지 말게 하라는 말이 있는데 제가 또 그 틈을 많이 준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회를 틈타서 이제 오해가 생기고 일이 커지더라고요. 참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틈을 타는 세력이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기독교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느낄 때 있잖아요. 아, 내가 실수했구나. 내가 잘못했구나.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구나. 사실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이게 어둠이 오는 건데, 그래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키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것에 대한 어떤 확신을 갖게 되면 다시 의지하게 되잖아요. 나의 어떤 한계를 깨닫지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다시 또 평온을 찾을 수가 있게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이런 사건을 겪으면 언제나 일이란 건 양쪽이 동일하게 겪잖아요. 누군가 저에게 이렇게 나쁘게 하고 저를 상처 입게 한 사람이 있다면 저만 상처 입는 게 아니라 그 사람도 그게 마음에 괴롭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양쪽이 둘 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그런 일을 이겨낼 수 있다면 그렇지 않은 상대는 사실 이걸 어떻게 풀어갈 수 있을까? 얼마나 괴로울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더군다나 그게 자기의 오해였다는 걸 알게 된 순간에는 그 괴로움은 정말 어떻게 벗어버릴 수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 사람이 되게 안 됐다는 생각도 들고 참 답답해요. 답답하고 풀고 싶고 오해라는 거는 풀고 싶고 또 그 사람의 어떤 자책감 같은 게 있으면 괜찮다고 말해주고 싶고, 하지만 그 사람이 저에게 자기가 그런 괴로움을 느끼고 있다는 얘기를 말하지 않는 한 제가 먼저 가서 괜찮아요, 전 정신을 용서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언젠간 자연스럽게 그렇게 손 내밀 수 있는 날이 오게 되길 바랍니다. 시편도 계속 읽어볼게요.
시편 63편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3편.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려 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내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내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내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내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밤중에 주를 묵상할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니이다. 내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즐거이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이 찾아 멸하려 하는 저희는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이 붙인 바 되어 실랑의 밥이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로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시편 63편이었습니다. 시편 64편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4편. 하나님이여, 나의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나를 숨기사 행악자의 비밀한 꾀에서와 죄악을 짓는 자의 요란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저희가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높은 곳에서 완전한 자를 쏘려 하다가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않도다. 저희는 악한 목적으로 서로 장려하며 비밀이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보리요 하며 저희는 죄악을 도모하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저희를 쏘시리니 저희가 홀연히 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저희가 엎드러지리니 저희의 혀가 저희를 해함이라. 저희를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시편 64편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출근길 성경이었습니다.